안녕하세요. 오늘은 톡신과 필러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아, 보톡스, 보톡스, 필러, 필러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일단 그 명칭부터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톡스라는 것은 보툴리눔 톡신의 하나의 상품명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청주를, 청주를 청주라고 하지 않고 예전에 어르신들은 정종 정종 이러셨습니다. 그런데 쌀로 만든 곡주는 우리가 청주라고 불러야 되는데 그 옛날 어르신분들은 뭐 일제시대의 잔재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정종 정종 이렇게 해서 하나의 상품명을 일반명처럼 그렇게 불러오셨습니다. 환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보툴리눔 톡신은 너무 기니까 보톡스라고 하지 마시고 일반명인 톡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정확한 그런 이해를 하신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필러하고 톡신 자체를 막 상황에 따라서 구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톡신과 필러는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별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톡신은 근육을 억제합니다. 주름은요, 근육이 움직이면서 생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근육을 쓰면 주름이 깊어졌죠? 근육을 펴면 주름이 좀 펴졌죠? 이렇게 근육을 펴는 것이 톡신의 원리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어, 다리를 다쳤을 경우에 부목을 오래 대어 놓으면 새 다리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근육을 안 쓰면 근육 자체가 얇아집니다. 그래서 이 사각턱 근육에도 톡신을 놓으면 근육을 덜 쓰게 되기 때문에 좀 갸름해집니다. 이것은 주름을 펴는 효과가 아니라 근육 자체의 부피, 볼륨을 줄여서 갸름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톡신은 못 움직이게 만들어서 근육 자체의 볼륨도 줄이고 또 근육에 의해서 생기는 주름도 펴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필러는 충전물이라고 하는데요. 필링이라는 뜻이 원래 뭔가를 채워놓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손금을 아까 또 설명드렸는데 펴도 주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접혀 있어서 잘 안 펴지는 주름에는 필러를 집어넣어서 그 밑에 피부 밑을 올려서 들어가 있는 주름을 펴게 됩니다. 이것이 필러의 효과고, 때로는 볼이 꺼져서 싫어, 싫어하시는 그런 환자분들에게는 필러를 꺼진 부위에 집어넣어드리면 또 올라오게 되니까, 부피가 충전돼 가지고 올라오게 되니까 꺼진 그런 피부 부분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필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톡스를 놓지 못하는 부분, 필러를 놓지 못하는 부분을, 아, 물론 놓을 수는 있는데 놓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톡신은, 톡신은 이렇게 이마에 놓게 되면, 특히 눈썹 바로 위에 놓게 되면 눈썹이 이렇게 축 처지게 됩니다. 그럼 눈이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눈썹 바로 위에는 톡신을 안 놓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입 주변에, 입 주변에 톡신을 놓을 때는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입 주변에 톡신을 놓게 되면 입을 움직이는데 굉장히 불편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말하거나, 어, 음식을 섭취하는데 좀 불편합니다. 입을 다물어야 삼킬 수 있기 때문에 입 다무는데 불편한 것은 음식을 삼키는데 불편한 그런 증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필러는 너무 얇은 피부에는 올리게 되면 약간 울퉁불퉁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가 주름의 경우에도 아주 지나치게 깊지 않으면 눈가는 만져보시면 바로 뼈가 만져지죠. 이런 부분에 필러를 놓게 되면 약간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눈가의 주름에는 필러를 피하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한 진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